자, 상대가 원앙마 후수인데 음, 자, 한번 더 볼게요. 자, 찾기를 열고 두겠습니다. 자, 집마 나가고. 음. 근데 원앙마 후수가 참 두기 힘들어요. 특히 이제 급장 이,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상수랑 둘 때 하수가 이제 후수 원앙마를 둔다는 게 참 힘들죠. 아니, 저도 이제 승산할게요. 예. 자, 근데 전적이 아, 이 정도 되시네요. 자, 양찾기를 다 열고 두는 게 좋습니다. 상이 나오는데 역시나 이제 상이 나오죠. 그럼 이쪽이 많이 약해요. 이쪽 라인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차가 뚝딱 나가가지고 여기 잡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잡기 싫으면은 사실 여기서 가장 좋은 수는 올리는 수가 아니라 돌리는 수예요. 변으로 돌려야 되는데, 자, 상이 나가고 이제 조를 쓸어버리면은 여기 병을 또 쓸어줘야 되죠. 네, 그러면 여기서 사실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여기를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차가 이렇게 지키거든요. 그때 여기를 눌러버리면은 아마 이제 여기를 때릴 거예요. 때리고 먹고 뭐 마가 나온다든지 할 텐데, 근데 이거는 중앙상이 나왔어도 때리고 두는 게 낫습니다. 때리고 다시 원앙마로 변신하면은 그래도 괜찮아요. 이거는 아직까지는 뭐 망한 상태는 아니고. 자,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가면은 차가 지키겠죠? 이렇게 눌러버리죠. 그러면 여기를 때려야 돼요. 때리고 찾기를 열어야 돼요. 예, 이분 그래도 잘 뒀어요. 자, 근데 여기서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마가 그냥 바로 나가는 수가 어떨까요? 삼변병? 이건 글쎄 별로 같은데. 지금 여기를 받아주면은 당연히 찾기를 열고 이 자리를 나중에 오거든요. 예, 여기가 좀 약해요. 차가 빠졌기도 하지만은 이제 상으로 여기를 하나 때렸기 때문에 더 약해졌습니다. 이쪽이 중앙마가 먼저 나가가지고 물어보죠. 여기 여기 먹는 게 아프니까. 음. 자, 이거를 지킬 방법은 없어요. 일로 쓸던 일로 쓸던 죽는데, 이제 마가 중앙으로 뺄지 아니면 뭐 어떻게 대응이 있겠죠. 아니면은 뭐 막무가내로 두면 이제 찾기를 열어야 돼요. 열고 두면은 이쪽을 털겠다는 거죠. 저는 이쪽을 털겠다는 거고, 예, 이 수가 좀 고민이 많이 될 거예요. 이게 상대가요, 기물을 이렇게 취해줬을 때 손 따라서 안 먹고 다른 수를 생각할 수 있으면은 그러면 진짜 고수예요. 근데 상대가 때렸을 때 그냥 바로 먹는 사람 있잖아요. 그거는 약간 책략이 낮은 거고, 상대가 기물을 뭐 때렸을 때 한 번 더 생각하는 게 중요한데, 아, 진짜 고민되네 이거. 지금 그나마 이분이 제일 까다롭게 죽인 것 같은데요.
자, 여기를 먹으면은 이걸 먹을게요. 저는. 왜냐면은 그 다음에도 여기가 걸려있고 여기를 죽이려고 만약에 찾기를 연다면은 저는 상으로 여기를 때려버리겠습니다. 아니에요. 찾기를 열었을 때 지금 약간 좀 무서운 수가 있어가지고, 아, 중앙으로 상이 나옵니까? 자, 이 자리를 달려가면은 여기를 먹고 돌아올 때 뜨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째고 두죠. 아, 이분은 일단은 후퇴. 예, 후퇴하는데 이제 돌아가면은 여기가 이제 노출이 돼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여기가 공짜입니다, 사실. 마가 이렇게 뜨는 거는 물론 이제 마포대는 할 수 있지만은 같이 병을 치밀어 올렸을 때 여기가 죽어버리거든요. 공짜는 뭐 냅다 먹고 일단 여기서 최대한 땡기겠습니다, 저는. 근데 좀 반대쪽이 사실 좀 걱정이 되긴 해요. 이제 찾기를 열었을 때 저도 좀 시끄럽거든요. 아, 파, 포를 쫓을 방법이 없긴 하네요. 지금 밀어도 이제 상, 막길이라서 일단은 귀마가 빨리 나가야 돼요. 어쨌든 간에 이쪽 수비의 핵심이 귀마기 때문에 귀마가 나가가지고 찾기를 열었을 때를 좀 대비를 해야죠. 그리고 이제 이 포가 귀포를 하면은 어, 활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비를 하면은 사실 저는 좀 만족스럽죠. 그리고 물론 이렇게 안착을 할 수도 있어요. 궁성 안으로 안착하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포의 행마인데, 한번 여기 노리는 거는 은근한 수죠. 은근한 수. 은근한 수인데 음, 이런 거에 좀 대응을 잘해야 돼요. 뭐 크게 위협적인 수는 아닌데요. 까딱 잘못하면은 이제 실수하는 그런 형태를 만드는 거죠. 나쁜 수는 아니에요. 장군 쳤을 때 살을 닫고 다시 이제 포 분할하면은 살을 이쪽으로 닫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군도 언제든지 선수가 되고, 이렇게 열었다는 거는 왜 안 당겼을까요? 당기는 게 훨씬 더 차길이 빨리 열리거든요. 네, 이쪽이 좀 약점이죠. 당기고 당기고 당기려고 하나? 근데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이제 포장군을 날려요. 그 다음에 차가 한 칸 들어서서 장군 치자고 하는 수인데 그렇게 막 좋은 수는 아닌 것 같고, 이런 데서 상용수가 이제 여기 달려오는 수죠. 여길 달려와가지고 이 조를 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데, 그럼 이제 포로 이제 때려버립니다. 그럼 먹을 때 어? 아이고, 여기가 급, 급소라고 봤네. 근데 지금은 이제 여길 가는데요.
장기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여기를 끼우자고 간 건데 지금 이렇게 올리면은 제가 먼저 먹죠. 먹고 그 다음에 음, 포가 돌아온다든지 하면 되기 때문에. 근데 더 노림수는 뭐냐면은 이 포장군을 치는 게 저의 노림수입니다. 쳤을 때 살을 닫으면은 요렇게 한 칸 빠지거든요. 대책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자리가 뭐 좋은 자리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상당히 실속이 없는 자리예요. 이 자리가 보통은 급소자리라고 알려져 있는데 지금 반대쪽으로 돌 자리가 없습니다. 자, 장군을 한 방 치고 일단은 뭐 궁을 올릴지. 아, 궁을 올리네. 궁을 올린다. 상장군까지 한 방 때릴까요? 때리면 이제 궁을 틀거든요. 여기를 이제 취하고 먹을 때 여기를 달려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마가 나오는 수가 있긴 한데 가장 알기 쉽게 두죠. 네. 가장 알기 쉽게 두겠습니다. 장군 한 방 치고 다시 돌아오죠. 어? 지금은 돌아오면 여기 당길 때 얘가 죽어버리네. 마장치고 여기 살을 취하는 수도 있었네요. 네. 그렇다면 돌아올 타이밍이 아니라 이렇게 당겨줘야 된다는 소리죠. 지금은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나? 에이비? 장군 치고 근데 살을 먹으면 되니까 네, 그건 좀 걱정이 없고 변으로 쓰는 게 더 좋았나? 음. 어쨌거나 저는 이제 포가 빨리 넘어와서 이쪽으로 배치를 해야겠죠. 여기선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예. 털 수 있는 건 다 털어가지고 음. 여기는 참 뭐죠? 다시 빠지겠다는 의도인데 이거는 제가 안 비켜주죠. 이건 제가 안 비켜줘요. 잘못하면 제가 이제 포가 여기 넘어가지고 차를 또 은근히 노리는 수가 있거든요. 상이 그 다음에 나가면은 차가 여기 갈 수밖에 없는데 찔르면은 어, 뒤로 후퇴해야 되고, 자, 여기 가면은 차가 죽었죠. 네, 이수가 아픈데요. 한 칸밖에 없는데 도로 당겨버리면은 차가 죽었어요. 이수가 진짜 악수가 됐네. 음, 그죠? 차포대밖에 없는데 엄청 악수가 됐어요. 아, 여기서 차가 죽어서 이거는 뭐 힘을 못 쓰겠네요. 자, 이걸 먹고 둘 수밖에 없는데 더 괴롭히려면은 끼워도 돼요, 사실. 끼우고 뭐 잡으러 가도 되는데. 장군 상사대를 하고요. 일단은 포가 쉽게 못 가게 귀찮게 하죠. 네, 포가 이제 너무 쉽게 자리 잡으면 싫으니까. 근데 뭐 죽진 않아요. 이쪽 옆으로 넘는다든지 하면 되기 때문에. 자, 지금은 일단 포를 좀 방황하라고 이렇게 한번 두고, 자, 여기를 가는 게 일단 당장에 통수거든요. 여기 붙어버리면 외통이에요. 이런 형태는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포장이라서 대응수가 필요합니다. 이제 대응을 하면은 포를 넘기고 자리를 잡고 차가 반대로 궁 따라서 가야죠. 아, 이거는 이런 형태는 무조건 외통이죠. 아, 무조건 아니다. 포가 여기 오는 거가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이 포로 때리기 때문에 이거는 궁이 움직이면 당장 입궁이기 때문에요. 포가 이렇게 지킨다든지 마로 지키진 않을 테고, 아, 포가 지키면은 다음에 여길 또 먹어버리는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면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면에 있는데 포가 여기 있고 여기 붙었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단지 이제 측면에서 한다는 건데, 이것도 이렇게 넘기면 돼요. 네, 하, 다리만 하나 그냥 잠깐 생긴 거지 포가 지키면 이제 여길 먹어야죠. 아, 마포 사이에 끼우는 것도 괜찮네. 아니면 뭐 포로 때려도 되고. 이렇, 이것도 형태를 알아두시면은 금방 눈에 들어오죠. 이런 거는 들어가면은 뭐 끼워도 되고, 아니면 먹어도 되고, 먹고 먹어도 되고. 이 수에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아까 차 죽는 거랑 이 정도 수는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기권이요? <laughs> 뭐 그렇죠. 기권하죠. 뭐 포 돌아오거나 뭐 마 들어가거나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상대가 기권하네. 네, 잘 뒀습니다. 네.